이탈리아어는 그 성악에 잘 어울리는 언어라고 해요. 이탈리아어가 모음이 풍부하다고 표현하는데 뭐 이제 크리스티나 앞에서 부끄럽지만 이탈리아, 뭐 ciao, 뭐 amore, 뭐 이런 게 대부분의 단어가 끝이 모음으로 끝나잖아요. 그러니까 단어가 모음으로 끝나는 경우가 이렇게 노래를 잘하는 것처럼 들리고 성악 발성에 유리하고 이제 음이 부드럽게 이어질 수가 있는 거죠.
맞아요.
음. 오, 이건 몰랐네.
또 오페라는 노래가 있고 노래에 연기가 있잖아요. 그 시작이 사실 이탈리아였죠.
아, 네.
그래서 이탈리아어로 어, 오페라를 만든 게 너무나 당연한 게 돼 있는 거죠.
야, 이건 진짜 몰랐다.
제가 다니고 있는 학교는 파르마에 있는 아리고 보이토 국립음악원인데요.
음.
이탈리아에서 가장 명망 높은 음악원 중 하나로 손꼽히는 곳이에요.
오.
음악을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꿈의 학교로 불리고 있답니다.
대단하다 진짜.
또 유명한 밀라노의 주세페 베르티 음악원이나 로마의 산타 체칠리아, 또 국립음악원이 모두 음악가의 이름을 따서 만든 거거든요. 그래서 아리고 보이트도 사실 작곡가예요. 그래서 작곡가 이름을 딴 음악원이기 때문에 굉장히 유명한 국립음악원 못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.
맞아요.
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학비도 한국에 비하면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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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렴해요.
진짜. 야, 명망이 그렇게 높은데 학비까지 저렴하면 얼마나.
팔분의 일 정도 수준인 것 같아요.
팔분의 일.
진짜요?
한 이천오백 유로 정도를 매년 내는데요. 굉장히 한국에 비하면 학비가 적습니다.
엄청 싼데?
음, 그러네요.
와.